네, 안녕하세요. 재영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나루토 나루티밋 블레이징 긴급 임무 새로 나온 게 있더라고요. 치명적인 맹독, 네, 아, 이 한조 얻을 수 있는 긴급 임무인데요. 자, 요번에는 뭐 속성별로 클리어를 하면 조금, 예, 이 닌자석을 얻을 수 있는, 그래서 요걸 다 깨면 보니까 오, 일, 오, 삼, 십오, 구, 스물네 개, 세 개, 스물일곱 개인가요? 총? 예, 스물일곱 개 정도 얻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이게 속성별로 하나, 셋, 다섯 개 해주거든요. 아홉 개, 구, 삼, 이십칠 맞죠? 예, 자, A랭크를, 어, 어, 힘이 없네요. 원래는, 아, 힘이 아니라, <laughs> 마음 속성으로만 클리어해도, 그, 요, 요렇게 가볼까요? 그냥 뭐, 지금은 이제 이 정도로 해도 깰 수 있어요. <laughs> 많이 좋아졌어요. 네, 마음으로 이렇게 될 거고, 친구 중에 좀 좋은 친구 있으면 우리 편 파티가 안 좋아도 이 친구를 좋은 친구를 데리고 가면 되겠죠? 회복 캐릭터 없이도 이제 뭐 깰 수 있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아직은 이제 코스트 좀 조절을 해야 되고 코스트를 좀 높여야 되긴 하는데, 일단 한번 뭐 시즌 애를 데리고 가지만 밑에 다른 애가 있어서, 자, 걔를 좀 위주로 해보도록. 어, 복수자 사스케 괜찮더라고요. 어이구. 자, 좀 바꿔서. 중간중간에 그것도 나와요. 체력 그 해주는 거, 회복해주는 것도 있기 때문에 그거 잘 활용하셔갖고, 요런 거 있죠? 잘 활용하셔갖고 하시면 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먹어주면서 공격도 좀 해주고요. 딜량이 좀 많이 떨어지네요. 어우, 뭐야. 오, 생각보다 데미지를 많이 입었어요. 처음에서. 자, 사스케 한번 써주고요. 어, 친구 중에 좀 센 애를 데리고 오면 이렇게까지 데미지를 안 달아도 되는데, 일단 친구가 안 좋을 경우에는 뭐 어쩔 수 없죠. 이런 식으로 할 수밖에. 자, 조금 이거는 왜 이렇게 되냐면, 그냥 체력을, 어이구, 안 먹어지네. 어차피 아마 저기 한 번 더 나올 거예요.
예, 위험으로 나오죠. 아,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한 번에 못 깰 것 같은데. 한 명에게 체력을 먹고 피해 있겠습니다. 어휴, 다 세 개씩 맞네. 어, <laughs> 이런, 이런. 어, 뭐야. 생각보다 지금 굉장히 어려워졌어요, 상황이. 자, 아, 고민되네. 이거 어떻게 깨야 될지. 하나만 쓸 수 있죠. 자, 일단 조금 피해보죠. 한 번에 없앨 수 있는데, 피해서 이렇게 떨어져서 공격할게요. 어쩔 수 없이 각개격파로 깨야 되는 수밖에 없어요. 아, 친구가 좀 좋은 애를 못 데리고 온 게 조금 아쉬움이 남습니다, 지금. 자, 스님으로. 아, 그래도 안 죽어요. 이럴 수가. 안 죽을 것 같은데. 오, 겨우 살았어요, 겨우. 이야, 간당간당하게, <laughs> 간당간당하게 깨네요. 진짜 아슬아슬하게. 자, 어허. 보죠. 배리어를 친다. 자, 배리어를 치라고 좀 여기다 <laughs> 배리어를 쳐주겠습니다. 저는 뭐 걔만 있으면 돼요. 버텨만 주면 되니까요. 아, 체력 회복 시켜줄까요? 체력 회복 시켜주고, 그 다음에 어, 사스케만 있으면 됩니다. 아, 사스케래. 카카시요, 카카시. <laughs> 예. 그래서 요번에 못 깨면 다음번, 다음번 예, 사스케가 있으니까 이렇게 끝내주면 되죠. 아, 친구만 좀 좋은 친구를 데리고 갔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쉬워요. 오, 뭐야. 안 끝났어요. 끝난 줄 알았는데. 어휴! <laughs> 어이, 살아날까 모르겠네요. 네, 어, 다행히 살았어요. 네, 아, 쉽진 않았어요. <laughs> 친구가 좋은 친구를 데리고 갔어야 되는데, 어, 쉽지 않았어요. 체력 회복이 없으니까. 자, 여기서 잠깐 기다렸다가요. 제가 그, 뭐냐, 다, 다른 속성으로 한번 클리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일단 마음으로 깼고요. 뭐, 기술, 체력 다 해갖고 한번 깨볼게요. 자, 일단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